올 시즌은 어떤 팀이 우승할지 예측하기 어려울 만큼 상위권 간의 순위권 다툼이 치열합니다. 현재 상위권 팀들 모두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는 팀이 없는 만큼 향후 부상이나 체력 관리가 우승에 큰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올 시즌 가장 우승 후보로 꼽는 두 팀은 기아 타이거즈와 엘지 트윈스를 꼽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두 팀 다 최근 경기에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며 선두로 치고 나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경우 이의리 선수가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면서 선발진에 공백이 생겼으며 엘지 트윈스는 작년에 비해 불펜진이 많이 약해졌죠. 우승을 다투는 팀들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방법은 트레이드가 최선의 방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한 명의 트레이드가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올해 삼성의 경우 박병호 트레이드를 통해 최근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것처럼 말이죠. 작년 엘지는 우승을 위해 유망주 세 명을 내주면서 최원태 트레이드를 통해 전력 보강을 진행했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천십칠 년에 마무리 김세현을 트레이드를 통해 우승에 일조한 바 있습니다. 물론 젊은 유망주를 트레이드 자원으로 활용한다는 건 상당히 도박일 수 있습니다. 트레이드는 만약 실패할 경우 팬들의 비난은 훨씬 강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올 시즌 우승을 노리는 팀이라면 유망주를 내주하는 출혈이 있더라도 과감한 트레이드로 전력을 보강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각 팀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선발이나 불펜진을 시즌 중 트레이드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올해 트레이드 매물로 나올 만한 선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케이티 엄상백. 이닝을 안정적으로 끌어줄 국내 선발 투수는 아주 귀한 자원입니다. 엄상백은 어급 선발까지는 볼 수 없으나 선발 자원의 부상 및 부진으로 공백이 생긴 팀에는 아주 큰 플러스 전력이 될 수 있습니다. 올 시즌 초반 부진한 모습을 보였으나 좋은 제구력을 바탕으로 점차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트레이드 시장에서 매력적인 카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케이티 위즈의 엄상백은 올 시즌 이후 에프에이가 됩니다. 엄상백의 가치는 작년 삼성으로 이적한 김재윤 정도의 수준이 될 거라고 보입니다. 케이티는 올 시즌 고영표를 비단연 에프에이로 백억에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시즌이 끝나면 야수 최대어인 강백호가 에프에이로 풀리게 됩니다. 그리고 올해는 내야수 심우준도 함께 에프에이로 풀립니다. 그러다 보니 케이티 측 입장에서는 올 시즌 이후 풀리는 엄상백을 잡기란 현실적으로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케이티 입장에서는 오히려 트레이드를 통해 타 선수를 보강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엄상백은 현재 케이티에서 반드시 필요한 선발 자원이긴 합니다. 하지만 유월 칠월 이후 고영표, 소형준이 복귀를 하고 본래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용병 두 명과 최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신인 선발 원상현 육청명과 함께 선발 로테이션이 돌아갈 수 있습니다. 투수진 강화를 원하는 팀들이 그의 영입을 원하고 있으며 현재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에서 전력 보강을 위해서 엄상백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선발의 한 축을 맡던 이의리가 시즌 아웃을 당하면서 선발에 공백이 생겼습니다.
대체 투수 황동하가 기대 이상의 활약을 하고 있지만 언제까지 좋은 모습을 보일지 미정입니다. 이 년차 윤영철 또한 무너지는 모습을 최근 자주 보여주었으며 여름 이후 체력적인 문제를 보일 수 있습니다. 대체 외국인 알드레드 또한 아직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우승을 위해서라면 기아 프런트에서 전력 보강을 위해 노려볼 만한 선수가 아닐까 합니다. 기아에서는 케이티가 탐낼 만한 선수풀이 많기 때문에 기아 타이거즈 선발 투수진이 좀 더 어려워지거나 지금보다 좀 더 급한 상황이 생긴다면 의외로 빠르게 타진될 수 있다고 봅니다. 기아뿐만 아니라 우승을 노리는 엘지와 두산 또한 현재 선발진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선발 보강을 위해서 트레이드가 진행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조상우. 현재 대부분의 팀은 믿고 맡길 핵심 불펜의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핵심 마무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일 이닝 정도를 막아줄 불펜의 가치가 갈수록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불펜 자원 중 트레이드 매물로 나오고 있는 선수는 키움의 조상우 선수가 있습니다. 키움은 올 시즌 성적보다 리빌딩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상우가 이천이십오 시즌 후 에프에이로 풀리기 때문에 그의 가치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이번 시즌에 트레이드를 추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 불펜진 보강을 원하는 팀들에게 트레이드 시장에서 매력적인 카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올 시즌 성적이 군 입대 전만큼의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하지만 프로야구 최고 수준의 마무리 능력을 보여준 선수인 만큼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거라는 예측입니다. 조상우 트레이드는 특히 한화와 엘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화의 경우 올 시즌 가을 야구 이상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외야수와 함께 불펜진 보강을 핵심 과제로 여기고 있는데요. 조상우를 데려오기 위해 김기중 신인 지명권 등을 포함한 구체적인 트레이드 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우승을 노리는 엘지에서도 조상우를 노린다는 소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엘지는 고우석의 메이저리그 진출, 함덕주의 부상, 정우영, 백승현의 부상 등으로 작년에 비해 불펜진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사실상 믿고 맡길 수 있는 핵심 필승조는 김진성, 유영찬 정도밖에 없을 정도로 불펜진이 올 시즌 가장 큰 약점이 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우승을 위해 작년 최원태처럼 유망주를 내주면서 조상우로 불펜을 보강할 수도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엄상백, 조상우 트레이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팀에 누구와 트레이드를 하면 윈윈이 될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